어느 밤 혼자 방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옷장에서 악몽을 꾸고 있어. 잠이 깨는 순간 옷장에서 속삭임 소리가 들려. 그리고 나랑 계약하면 너의 모든 꿈을 이루어 줄게라고 중얼거렸지. 너는 무서워서 눈을 감고 귀를 막았고 그대로 아침을 기다렸어. 다음 날 학교에 가는 길에 길가에 마주친 사람들이 널 의문의 눈으로 쳐다봐. 그래서 뭐가 문제인지 궁금해지고 자연스레 걸음을 서둘러. 학교에 도착하자 친구들이 어젯밤에 너 어딘가 이상했어 라고 말하더라. 그리고 옷장에서 들었던 속삭임을 다시 떠올렸어. 며칠 뒤 내가 한숨을 돌렸을 때 옷장을 보니 검은 연기가 피어나고 알아볼 수 없는 글씨체로 지금부터 너의 영혼은 내 것이다 라는 문자가 쓰여 있었어. 나는 속으로 악마와 계약한 것인가? 라고 생각하고는 절망에 빠지게 되었어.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결국은 죽음뿐이지만.